안녕하세요. 깔끔강의 류쌤입니다. 자, 따라 읽을 수 있으면 들을 수 있다. 그죠? 그래서 그걸 반복하면 우리가 모국어 배운 식으로 영어도 습득할 수 있다 라는 걸 기초로 해서 강의를 하고 있는 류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영어 명문 1독 1청 30일차 되는 날이에요. 자, 여전히 주어동사 찾는 거는 너무 중요하죠. 자, 혹시나 자기가 주어동사 찾는데 어색하면 천일문 입문 쪽이 난 것 같아요. 여기 더보기에 선생님이 링크 걸어놨으니까 거기에 오리엔테이션 부분만 들어도 주어동사 찾는 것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알았죠? 자, 그러면 오늘 출발합니다. 자, when a pesticide is applied, 살충제가 뿌려졌을 때 to a population, 어떤 개체, 여기서 인구라고 그러면 우린데 인구는 아니겠죠. 살충제 우리한테 뿌리진 않을 거 아니야. 어떤 개체, 그죠? 자, it affects, 그것은 영향을 미친다. Those individuals, 그 개체들한테, 개인들한테, 즉 개체 구성원들이겠죠. 어떤 that are sensitive 하면은 예민한이잖아. To its mode of action, 여기서 its는 그 pesticide겠죠. 그죠? 그 살충제가 반응하는 그 모드에 예민한 개인한테는 영향을 미친다. 말을 참 어렵겠네, 그죠? 살충제 뿌리면 약한 놈은 <laughs> 죽는다 이 말이잖아. 이해됐죠? But 그러나 중요한 얘기 나오겠죠. Unless the target population, 그러나 그 타겟 개체가 is genetically, 뭐로 유전적으로 획일하지 않는다면, 요 unless는 if는 아시잖아, 그죠? 해석할 때 만약 뭐뭐하지 않는다면, 그러니까 뭐야, 그 예를 들어 살충제 뿌렸어. 그 대상이 뭐다 똑같지 않아. 그러면 다를 거 아니야, 그 살충제를 받아들이는 게, 그죠? Individuals are likely to differ. 각각의 개체들은 다르다. 뭐에서? In their susceptibility to toxins. 민감성에서 다르다는 거죠. 그 농약에, 그 pesticide에. 됐습니까? 만약에 a few individual, 몇몇 개체가 have the ability, 능력을 가지고 있다. 무슨 능력? To break down the pesticide, 그 살충제를 분해할 능력이 있으면, 즉 살충제를 맞았는데 괜찮아. 그러면 they will be at an enormous selective advantage. 그들은 있을 거다. 어디에? 어마어마한 선택적인 이익에 직면하게 된다. 아, 그러니까 뭐야? 살충제 맞아도 안 죽는다 이거죠. 분해를 잘해서. 됐습니까? 그럼 얘들은 멸종될까요? 살아남을까요? 아, 살아남겠지. These individuals, 이 개체들은 will have, 갖게 된다. Superior ability, 우월한 능력을 to survive, 살아남고 and reproduce, 번식할 수 있는. 뭐 한 다음에 after being exposed, 노출되어진 후에 뭐에? To the pesticide, 그 살충제.
그리고 그놈들은 will therefore 그러므로 leave 남길 거래요. More 더 많은 offspring 자손을 누구보다 susceptible individual will leave 민감한 개체들이 남기는 것보다. 민감한 개체는 뭐예요? 농약 뿌렸더니 살충제 뿌렸더니 빨리 죽는 놈들 얘기하는 거지. 이해됐습니까? 좀 올릴까요? 자, 시선을 따라 올라갑니다. 잘 따라하세요. 기왕 하는 거니까 기분 좋게 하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잖아. 때론 힘들죠. 그러나 이거는 또 만약에 너무 쉽다고 그래봐. 그러면 에이, 극복하는 맛이 없잖아. 기분 좋게 하란 말이지. 알았죠? 자, 전명구는 무조건 괄호 묶는 거예요. 여전히 주어 동사 잘 찾는 놈이 이기는 거야. 그죠? 다음 세대 in the next generation a higher proportion 높은 비율의 of individuals 개체들 will be resistant 저항력이 생길 거라는 겁니다. To the pesticide 그 살충제. 그래서 요즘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살충제 너무 많이 쓰면 그 해충이나 이 대상 당해야 되는 놈들이 점점 저항력이 생겨가지고 계속 새로운 변종을 자꾸 만들어내거든. 그러니까 요즘 살충제를 막 쓰는 걸 경계해야 될 부분이 있는 거야. 그래서 이 지문을 한번 다뤄보는 거예요. 됐습니까? 그래서 the application of pesticide. 자, 그 살충제를 바로 적용하는 것은 create 만들어낸다. A strong selective pressure. 강한 선택압을 for resistance to it. 그 살충제 저항을 위한. 그러니까 선택압이라는 것은 뭐냐면 한마디로 여기 해놨죠. 진화를 하는 거야. 그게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적응력을 갖다가 만들어낸다 이런 얘기죠. 이해됐습니까? 여기서 요거 하나 건지고 갑시다. 목적격의 of라는 용어가 있어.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이게 use가 타동사잖아요, 원래. 이거 apply 적용하다 타동사잖아요. 타동사의 명사형 뒤에 of는 을을이라고 해석을 한다는 거야. 목적격처럼. 이해됐어요? 여기 보세요. 이걸 보통 of는 뭐뭐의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런데 타동사의 명사형 of는 그 장난감의 사용은 이렇게 하지 말란 말이야. 장난감을 사용하는 것. 딱 말이 이쁘잖아. 이해됐어, 안 됐어? 됐죠? 이거의 적용 그러지 말고 그것을 적용하는 것은 이렇게 하는 게 너무 이쁘다는 거 해석이. 기억해 놓으세요. 알았죠? When the process is repeated, 그 과정이 반복되어지는 거니까 ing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뭐 over several generation 수세대에 걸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A population 개체. 자, 접속사 성격이 나와서 그러면 뭐야? 주어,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주주주주주 이게 본동사가 되는 거야. 여전히 주어 동사 잘 찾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뭐죠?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목적격은 우측이 완전한 문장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가 뭐를 쓰면 which만 쓰면 된다, 안 된다? 조심하세요. 이런 거 어법 잘 나오잖아. 이해됐습니까? 다시 한번.
과정이 반복되면 여러 세대에 걸쳐서 A population 개체, 어떤 개체? 전부나 또는 대부분의 구성원들이 저항성이 있는 그 살충제. 됐습니까? 그럼 그게 만들어지겠죠. 그렇죠. 살충제를 뿌려둔지 걔들은 안 죽는 거야. 그러면 this typically lead to, 이것은 전형적으로 이끈다. A search, 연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 newer, 더 새롭고 훨씬 더 독성이 강한 뭐를 상품, 이거는 농약이나 pesticide를 얘기하는 거죠. 뒤에 비교급 강조인데 뭐는 안 되게 very는 안 된다며. 그럼 되는 게 뭐야? Still 속으로 얘기하세요. 또 much, 또 뭐가 있죠? A lot 됐죠? 또는 뭐 far 또는 by far 이런 거 앞에 쓰이면 되는데 very가 매우란 뜻이 있으니까 혹시나 말이 될 것 같지만 very는 비교급 수식 불가라 이 말이야. 이해됐나? 오케이? 그리고 여기 만들어지는 거니까 저항성이 ing 쓰시면 큰일 나시옵니다. 이해됐어 안 됐어요? 그죠? 요즘 그러니까 농약을 많이 쓰고 살충제를 많이 쓰는 걸 갖다가 좋아할 일이 아니에요. 가급적이면 적게 쓰는 게 유리한 겁니다. 아셨죠? 자, 그러면 이제 native speaker의 발음을 한번 들어봅시다. 자, 귀 쫑긋 출발합니다.
Day 30. When a pesticide is applied to a population, it affects those individuals that are sensitive to its mode of action. But unless the target population is genetically uniform, individuals are likely to differ in their susceptibility to toxins. If a few individuals have the ability to break down the pesticide, they will be at an enormous selective advantage. These individuals will have a superior ability to survive and reproduce after being exposed to the pesticide, and they will therefore leave more offspring than susceptible individuals will leave. In the next generation, a higher proportion of individuals will be resistant to the pesticide. Thus, the application of a pesticide creates a strong selective pressure for resistance to it. When the process is repeated over several generations, a population in which all or most individuals are resistant to the pesticide can be created. This typically leads to a search for newer, even more toxic products.
잘 들었습니까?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여러분들의 열정을 응원하고 사랑합니다. 응원 됐죠? 오늘도 잘 보내시고요. 하야탈로 갈까요? 자, 화이팅 하길 바랍니다. 하트까지. 고생 많았어요. Goodbye. See you next class.